저는 오늘 가라산을 가기 위해서 다대교회 앞에 왔습니다. 여기서부터 가라산 출발합니다. 오늘 거제 가라산 가는데요. 날씨가 상당히 좋습니다. 시계도 좋고 그래서 아주 선명하게 조망이 될 것 같습니다. 계곡을 건너갑니다. 옆으로는 계곡이 흐르고 있고요. 지금 오르막길 올라가고 있습니다. 가라산 1.2km 남았습니다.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생화 앵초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꽃인데 산행 중에 꽃밭을 만났어요. 예쁘죠? 약수터네요. 이 주 능선에 거의 올라오니까 이 사초 풀들이 자라가지고 초록초록하게 잔디밭처럼 그렇게 지금 보이네요. 예쁘죠? 초록초록. 이제 능선에 다 올라왔습니다. 조금만 더 가면 정상입니다. 힘을 내서 가봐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정상 100m 힘차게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능선에 정상 가는 길입니다. 이제 평평하게 걸어갈 수 있습니다. 가라산 정상입니다. 다 왔습니다. 가라산 정상입니다. 정상입니다. 여긴 나무에 가려져 가지고 조망이 잘 보이지는 않는 산이에요. 정상에 왔습니다. 가라산입니다. 자, 가라산 정상석 앞에 있는 가라산 봉수대입니다. 아직 흔적만 조금 남아 있습니다. 봉수대가 남아 있고 해금강이 조망됩니다. 가라산 봉수대에서 보는 조망이고요. 지금 봉수대에서 가라산 정상 방향으로 가라산 정상 올라갈 때 0.1km 남아있던 지점으로 백을 해서 노자산 방향으로 갑니다.